첫 번째 뉴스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하회하여 인플레이션 둔화의 조짐이 나타났다는 소식입니다. 하지만 연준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는 못 미치는 성적이므로 긍정적 지표가 여러 번 추가적으로 나와야 진정될 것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뉴스는 앱토스와 구글 클라우드가 협업한다는 소식인데요. 앱토스의 씨이오인 모 샤이크는 트위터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구글 클라우드와 큰 계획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앱토스는 현재 지속적인 하락 추세지만 추후의 행보가 궁금해지는 소식이네요. 세 번째 뉴스는 폴리곤이 공식 트위터를 통해 월트 디즈니와의 협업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첫 사례로는 독점 디지털 수집품에 대한 개념 증명을 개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 상태는 지속적인 하락장이지만 악재만 해결된다면 폴리곤의 급등이 예상되네요. 네 번째 뉴스는 컴투스에서 블록체인 관련 게임을 출시한다는 내용인데요. 웹삼 블록체인 게임 시장으로 진입하기 위한 제반 인프라도 구축해 놓은 상태입니다. 컴투스 홀딩스는 현재 카카오뱅크와 코인원이 합작하여 사업을 키워가는 것을 보면 컴투스도 시너지 효과가 기대된다고 전망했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정보에 앞장서고 싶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신뢰를 드리겠습니다.